저기 참석한 소감 좀 중앙고등학교 얼굴 좀 나와도 돼요?
아, 잠깐만요. 아, 아, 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어, 오늘 기념식에 참석한 소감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희생자분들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셨고, 저희도 대광고 학생으로서 대광고 선배님들이 이뤄낸 민주주의를 그 뜻을 이어받기 위해서 같이 참가했는데요.
네.
어, 이렇게 민주주의를 지켜내신 분들의 이런 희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고, 이 민주주의를 더 지켜서 대한민국을 더 멋지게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대원고.
아, 저 대광고등학교.
대광고등학교, 여 신설동 그쪽에 있는, 어, 그러세요.
아, 네, 맞습니다.
대광고등학교. 근데 이 기념사 중에, 윤석열 대통령 기념사 중에 가짜 언론에 속지 말라는 내용을 말씀을 하셨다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 아, 근데 제가 <laughs> 정치 좀 잘 몰라서, 근데,
아, 그냥, 그냥 듣기에 정치 글 이런 거 떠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자기, 자기 이제 해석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요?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유.
그런
예, 민주주의. 예. 뭐, 당을 떠나서 민주주의는 우리가 지켜야 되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함께 힘을 모읍시다.
네.
예, 감사, 소개, 본인 소개 좀.
일 학년, 일 학년 일 반 이십육 번 정지우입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학생들은 잘 모르네요. 학생들은.
지금도 살아계신 아, 그런 분들의 화환이 여기 쫙 걸려야 돼.